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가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라노라. 아멘. 어떤 사슴이 있었습니다. 사슴이 있었는데 사슴이 이제 물을 먹고 나서 물에 비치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본 거예요. 이래 봤는데 이렇게 자기 뿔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야, 참 내 머리에 뿔이 참 멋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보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다리가 너무 못생긴 거예요. 참, 다리가 물론 다리만 참 쭉쭉 빠지면 진짜 나는 이 세상의 동물 중에 제일 멋있고 제일 이쁜 동물일 건데. 이렇게 하는 중에 뒤에 갑자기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자인데 그 튼튼한 다리로 그 사자를 피해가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산에 점프하고. 자기는 그 자기 다리를 보고 얼마나 안 좋다고 이야기했습니까? 부정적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껑충 뛰면서 막 도망갔어요. 그 사자는 끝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쫓아가는데 갑자기 그 중간에 가는데 나뭇가지가 있는 거예요. 나뭇가지를 다 중간 사이로 딱 지나가려고 하는데 걸려버렸어요. 어디를 걸렸을까요? 뿌리 걸렸어요. 뿌리 걸렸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기가 그렇게 자랑했던 그 뿔이 나뭇가지에 걸린 거예요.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잡혀먹었어요. 자기는 그 다리 때문에 그나마 피해갔어요. 도망갔어요. 자기는 그 다리를 뭘 못생긴 니마이 그렇게 했는데 참 멋있다라고 했던 그 뿔이 걸려서 자기를 죽이게 하는 거예요. 성도님, 우리가 자랑할 것은 다른 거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자랑이란 말이 몇 번 나옵니까? 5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13절에 하고 13절에 자랑이란 말이 나오고요. 15절에 자랑이라는 말이 나오고 16절에 자랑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13절, 15절, 16절 자랑이란 말은 좋지 않은 자랑입니다. 17절에는 그 자랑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만 자랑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볼까요?
로마서 15장 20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15장 20절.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쓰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어느 터 위에요? 남의 터 위에입니다. 남의 터 위에. 자, 12절 한번 12절. 오늘 본문. 우리는 자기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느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3절 15절에 쭉 나옵니다. 이 말이 뜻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보십시오. 13절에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 하지 마라. 자, 15절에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 자랑하지 마라. 자, 16절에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마. 남의 수고, 남의 규범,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한계라는 거예요. 자, 13절에 나옵니다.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에 무엇을 따른다? 한계를 따른다. 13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무슨 자랑하고 있는 겁니까? 육신의 자랑이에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말 잘하고, 얼굴 잘생겼고, 똑똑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피해를 입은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말을 잘 못했다고 합니다. 근데 글은 잘 적었어요. 말을 잘 못했고. 그래서 사도 바울 편에 쓴 사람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참 지적인 사람들 많이 왔다. 머리 똑똑하고 부자인 사람, 머리 여자 사람들 많이 왔지만 부자들이 그렇게 많아요. 왜냐, 고린도 교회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부산 인데 보면 잘 살지 않습니다. 인천도 잘 살고 항구 도시는 무역을 거래하기 때문에 잘 삽니다. 어쨌든 그것만 자랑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우리 자랑은 그것이 한계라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보물을 많이 집에 쌓아놨어요. 많이 쌓았는데 그 다음날 너의 생명을 거두면은 끝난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아무리 집에 막 1억, 막 1000억 핸드폰 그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이폰을 만든 사람인데요. 그분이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렇게 핸드폰, 우리는 상상도 못한 핸드폰이에요. 왜냐하면 핸드폰에 막 영상도 나오고 막 컴퓨터처럼 했어요. 그 예전에 그런 게 없었거든요. 막 획기적인 놀라운 그 변화였거든요. 그 나중에는 다 죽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었어요. 죽음 앞에서는 우리는 아무 자랑 없대요. 이게 한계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14절에 한번 볼까요? 14절에 보면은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가는 것이 아니요, 뭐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복음을 강조하고 있죠. 복음을 강조. 자, 로마서 15장 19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15장 19절 보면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리라. 이 편만이란 말은 가득 채워졌다. 복음이 가득 채워졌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랑하라는 겁니다. 17절에 보십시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진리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자랑하더라도 좀 이런 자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살아가면서 참 말씀을 읽었거나 기도할 때, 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 이 말씀이 나에게 참 능력이 되었어. 그런 나도 그 말씀의 능력을 받았지만 그 말씀을 전하는 상대편에게도 그 말씀이 전달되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한 자랑이 아니겠습니까? 자랑은 내 쪽에만 유익한 거예요. 상대방에는 그 자랑이 유익이 안 돼요. 왜냐하면 비교되기 때문이에요. 속으로 그럴까? 우리 성도는 안 그래요. 안 그런데 속으로 그럴까? 쥐만 그렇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꼭 자랑은요, 인간의 자랑은 그게 한계예요. 인간의 자랑은 나만 유익합니다. 나만 좋은 거예요. 상대방에는 좋은 게 아닙니다. 나도 좋고 상대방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밖에 낼 수 없습니다. 복음은 보편적이에요. 공통적이에요. 복음은 나도 살고 너도 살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 성도들 같이 많이 나눠서 좋겠어요. 우리 관덕교회 나가서는 우리 교회 끝잡을 목사 가지고 말도 더듬고 요즘 살도 두두두 찌고 있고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은혜가 안 됩니다. 나가서 그래도 우리 교회 좋은 걸 말씀해야 돼요. 좋은 걸 전해야 돼요. 그래서 그 좋은 말이 제가 늘 강조하는 좋은 생각하면 좋은 생각을 해야지 좋은 말이 나올 뿐이죠. 좋은 생각하면 이 좋은 생각은 무엇으로 좋은 생각을 만들 수 있는 겁니까? 근본적인 게 복음이거든요. 복음으로 해야 돼요. 복음으로. 성도님들, 아까 제가 이 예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솝 이야기거든요. 그 뿔이 참 멋있다. 근데 그 뿔 때문에 죽어요.
성도 한 주가 살아갈 때, 복음만 자랑할 때에 나에게도 능력이 있고 상대방에게도 능력이 있고, 이 복음이 나중에 뭐 보십시오. 66절에 너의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라 합니다. 이 복음이 뛰어넘어요. 뛰어넘어. 오늘 제가 그 오후 시간에 말씀드렸죠. 구약 시대, 구약은 예수님께 집중해요. 그런데 신약은 그 집중한 예수님이 나중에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확장됩니다. 로마를 통해서 유대인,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그래서 먼저 유럽이 복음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 복음이 아시아로 전달된 거죠. 확장된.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이렇게 빨리 전파되는 종교는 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슬람은 이슬람 그 안에만 해요. 근데 복음이 전 세계까지 이렇게 확장되는 종교는 유일한 기독교밖에 없다. 이렇게 어떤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뜻이었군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자랑으로 말미암아 편만하게 편만하게 주님의 역사함이 우리를 통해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우리 한곡하고 제가 기도하겠는데요. 주보 앞장에 1절 3절만 반주 없어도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다 목소리 좋으셔가지고 지금은 좀 많이 피곤하고 해도 찬양으로 이 피곤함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에게 찬양이 큰 힘이 됩니다. 자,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십자가 제단에 나아가 우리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단상의 생활을 보내자. 하늘에 불로서 이 제단 태워주옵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태우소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서 기도의 양뿔을 올리자. 제사장의 큰 사명을 위하여 기도의 전력을 바치자. 하늘에 불로서 이 제단 태워주옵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태우소서. 십자가로 참사랑 알게 되니 그 사랑 내게도 주시사 원수 위에 달게 죽을 수 있는 끓는 가슴을 주옵소서. 하늘에 불러서 이 제단 태워 주옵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태우소서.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말씀을 붙들고.